출발!
스티커야?
다른 사람을
어.
이런 게 이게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있는 중이야. 우리 지금 꽃 피고요. 꽃 핀 흔적을 볼 거예요. 선생님이 이렇게 줄 테니까 보면 되고요. 여기 올챙이 보여?
응.
얘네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물질을 만들어내. 그래서 우리가 만지고 손을 안 씻는다거나 하면 어떻게 될까? 바이러스가 생겨요. 안 보이고 있네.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나? 벌써? 야, 다른 친구들 다 먹었잖아. 얘들아, 맛이 어때? 맛있지?
신데요?
충분, 어, 새콤하고, 체리, 자연, 이거 먹는 열매는 약간 새콤해요.
엄청 많이 보여.
그치? 거울마다 내가 들어있어.
아빠
거울마다 내가 들어있다. 몇 명인지 헷갈릴 정도로.
그러면요?
다 담았어요?
이만큼, 이만큼요? 음, 난 이만큼만.
응, 그 정도면 충분해. 너무 많으면 우리 친구들 색깔이 어울려서 안 예뻐.
이만큼이요?
콩콩콩콩.
엄청 다 물들이는 거.
어, 이거는 붓꽃이었는데 꼭 얘들아, 물 넣어줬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? 꼭 잡으세요. 꼭 잡아. 안 그러면 물이 쏟아져서 내 바지가 치마가 젖어. 자, 여기 봐봐. 지금 두 가지가 있는 거야. 애벌레가 있고 여기는 번데기가 돼가고 있는 거야. 번데기가 되면 누가 나올까나? 나비가 나올까?
앞으로 오세요. 야, 남들이 선물 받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박수를 보내줘야 돼요. 우리 꼬마 친구 어디서 왔어요? 안성시를 또 이끌어갈 또, 또 꼬마 친구입니다. 우리 친구가 시장님 인사할 때 가장 큰 박수와 고개를 끄덕끄덕 경청을 해서 아저씨가 선물 주셔줄게. 감사합니다. 자리로 들어가세요. 네, 맛있겠다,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